그래도 진짜 먹으니까 사람이 사네요. 안녕하세요. 잠시 좀 춥긴 한데 그래도 나왔어요. 목소리가 좀 많이 얼었죠. <laughs> 목표는 두물머리 핫도그 먹기. 오늘 처음으로 슈커버도 장착했고 장갑도 2개. 여기서 많이 모이네요. 신기하더라고요. 오, 여기 거의 반포 같아. 얼른 두물머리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침에 슈커버 구매하고 저는 오늘 챙겨왔기에 조금 따뜻하게 가보겠습니다.
플라스틱?
응.
밟았다고?
응.
빵꾸난 거 같다고?
아닌가? 아니네. 계속 평지였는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런가 너무 좀 힘드네요. 텐션 샥 올라왔다가 다시 다운. <laughs> 약을 빨려고 해요. 역시 약이 최고죠.
30분 너가 39까지 따라가고 이 쭉 일직선 코스 바람 은근 심했는데 너가 39에서 40까지 따라서 계속 한 번도 너가 그거 퍼진 적 없어. 거기서.
근데 오늘은 너무 힘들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린이 시절 3단 고개로 유명한 아이유 고개를 갔었다. 그때 생각하면 정말 무섭다. 브레이크는 계속 대기하고 있었고 그 시절 나는 자주 넘어졌다. 그런데 아이유 고개에서 넘어졌다. 눕방을 자주 했고 자전거에게 너무 미안했다. cleat을 꽂은 지 별로 안 돼가지고 좌삼 우삼을 넘어버렸고 그래서 아이유 고개를 살짝 기피하게 됐다. 그런데 이제는 안 넘어진다.
허리 핫도그 도착! 드디어 도착! 처음으로 핫도그 먹어본대요. 몇 개 먹는다고?
3개.
야, 맛이 두 개밖에 없는데. 저도 힘든데 얘도 힘들대요.
어, 발이 지났어.
15 이상 안 나왔던 것 같아요. 아, 이거 콧물. 이거 콧물임.
다리.
<laughs> 근데 그거 아세요? 먹을 거 보이니까 약간 신나지는 거.
매운 거. 이 소세지가 매운 거.
그래서 매운맛.
제가 한번 폭발을 해보겠습니다. 나 핫도그를 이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
60km 또 타려면 많이 먹어야 돼요.
진짜 봉쿠일 것 같아.
와.
너무 무리해서 온 거 아니야?
사실 중간에 팔당에서 그만할까 하다가 왔거든요.
네, 그래서 그만 갈까.
근데 잘 왔어요.
네.
이거 혜영 진짜 보려고 여기까지 왔고.
<laughs> 아유, 감동이네요. <laughs> 색깔이 다르네.
소재가 틀리다니까요.
향이 확 나.
자, 겁나 맛있어, 진짜. 진짜 여기는 혼자서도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친구야, 안녕. 아, 또 짓눌렸네. 그래도 진짜 먹으니까 사람이 사네요. 시간과 정신의 방에 갇혀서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고 도착을 했었거든요. 다리가 좀 아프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해서 천천히 풍경을 보면서 도착을 했는데 길 한 번 잃고 <laughs> 길을 또 까먹어버렸네요. 그리고 신기했던 거는 제 유튜브를 봐주시는 구독자님도 만나고 자덕 옷 입고 계시길래 어? 자덕이다. 옆에 가서 앉아야지 이 생각밖에 없었는데 제 유튜브 보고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너무 감사하죠. 원래 이게 목적이 있어야지 재밌잖아요, 라이딩이. 네, 저는 핫도그 먹기 위해서 팔당에서 포기할까 하다가 왔습니다. 저희가 탄 킬로미터는 지금 한 63에서 4 정도 되고 이제 돌아가면 다 얼었어요.